안녕하세요. 화난 아빠입니다. 이건 진짜 정부가 미쳤습니다. 나라가 미쳤습니다. 이건 진짜 인간에 대한 모욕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민생 쿠폰을 소득별로 색깔을 나누어 지급했다 합니다. 남색 카드 들고 있으면 기초수급자, 연두색 카드면 차상위 계층, 분홍색은 일반 저소득. 이게 진짜 정부가 할 짓입니까? 색깔로 사람을 낙인 찍는 복지! 이 나라가 얼마나 가난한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지 오늘 저는 끝까지 다 얘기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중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화난 아빠에게 힘을 주세요. 정부가 칠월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급을 시작했습니다. 가계가 어려우니 선불카드 형태로 준다고 했죠. 그런데 카드의 색깔이 다릅니다. 광주시 기준으로 십팔만 원 지급 대상 분홍색 카드, 삼십삼만 원 대상 연두색 카드, 사십삼만 원 대상 남색 카드. 보이시나요? 느끼셨나요? 이 카드들은 딱 색상만 보면 누가 가장 가난한지 그대로 노출됩니다. 마트에 가서도 카드 내밀면 종업원은 다 아는 거죠. 우리 딸도 알겠네요. 우리 집이 못 사는구나. 이게 복지입니까? 신분 표시입니까? 시장의 사과문에도 광주 시민은 말합니다.
아이랑 계산대 갔는데 옆 사람이 카드색 보고 흘겨봤어요.
부산 시민도 말합니다.
카드에 금액까지 써 있어 더 창피했어요.
이게 낙인 효과입니다. 부산은 금액까지 나와 있네요. 당신은 가난하다고 눈에 보이게 만드는 것, 도움을 받으면서 자존심을 잃게 만드는 것, 복지는 창피하면 안 됩니다. 받는 사람이 부끄럽다면 그건 실패한 복지입니다. 이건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심각한 문제입니다. 결국 이재명 대통령이 나섰습니다. 인권 감수성이 부족하다. 공급자 중심의 행정이다. 정확한 지적입니다. 그러고 나서 행안부는 지자체에 지시합니다. 카드에 스티커를 붙여 색깔을 가려라. 결국 각 지자체는 밤새도록 카드에 스티커를 붙이기 시작합니다. 그럼 지자체는 처음부터 왜 색깔을 나눴을까요? 행정 편의성 때문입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요. 미쳤네요. 진짜 공무원이 육안으로 누가 얼마 받았는지 쉽게 알아보기 위해서 누가 어떤 계층인지 한눈에 보고 싶었던 거죠. 국민의 자존심보다 자기들 일이 편한 게 더 중요했던 겁니다. 이게 복지입니까? 아니면 업무 간소화입니까? 화난 아빠는 진심으로 화가 납니다. 왜 자꾸 가난한 사람을 부끄럽게 만듭니까?
정책이란 게 받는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면 그건 실패입니다. 카드로 사람을 구분지으면 우리는 서로를 판단하게 됩니다. 심지어 아이가 엄마 카드 색을 보고 창피해합니다. 이게 어떻게 사람 사는 나라입니까? 복지가 아니라 수치입니다. 국민을 창피하게 만드는 정책, 이건 실패입니다. 그럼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봅시다. 지자체 공무원은 어떨까요? 행안부의 지시 이후 지자체 공무원들은 스티커 작업에 투입됩니다. 광주, 부산 등 곳곳에서 수만 장의 카드에 스티커를 하나하나 붙였습니다. 야근, 주말 특근, 새벽까지 붙이고 또 붙이고 공무원들 불만이 쏟아졌습니다. 왜 우리가 행정실수의 뒷수습까지 다 해야 하나요? 현장은 죽어나는데 위에서는 무책임합니다. 국민은 상처받고 공무원은 밤새고 복지는 욕을 먹습니다. 그 누구도 행복하지 않은 시스템, 이게 정상입니까? 복지는 사람의 존엄을 지키는 제도여야 합니다. 도움을 받을 때 창피하지 않아야 합니다. 복지는 숫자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정책이어야 합니다. 색깔로 사람을 나누는 복지, 그건 복지가 아니라 제도적 모욕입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지급 카드 디자인은 완전히 통일, 금액이나 계층 표기 금지, 대상자 확인은 내부 시스템으로 조용히 처리. 국민을 색깔로 나누지 마세요. 복지는 조용하게, 따뜻하게, 차별 없이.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국가의 기본 의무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화난 아빠는 말합니다. 도와주는 척하면서 사람을 창피하게 만들면 그건 복지가 아니라 상처입니다. 국민의 자존심까지 지켜주는 복지, 그거 어렵지 않습니다. 생각만 바꾸면 됩니다. 경고합니다. 똑바로 하세요. 지금까지 화난 아빠였습니다.